우승 상금으로 장바구니 클럽인데요.
안녕하세요. 호원대학교 실용음악학부 1학년 재학 중인 이준입니다.
1학년? 1학년? 엄청 어리네. 우승 상금으로 장바구니를 털겠다. 이거 어떤 뜻인지 궁금합니다.
아, 제가 대학생이라 사고 싶은 건 많은데 돈이 좀 부족해서 네, 언더커버 우승 상금이 1억이라고 하더라고요.
네.
네, 그래서 이왕 나온 거 우승해서 장바구니에 있는 거 다 사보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제철 딸기를 참 좋아하는데요. 이번에 딸기 배부르게 먹고 싶습니다.
뭐야?
제철 딸기가 좋대요.
노래 바로 들어보겠습니다.
네가 나타나서 나에게 무관심인 척 아닌 척 하는 게 좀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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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맘은 안 그래 안 그래.
아, 뭐야.
미쳤다.
내게 눈빛을 줬다 뺐다 다 보이는 네 속마음에 나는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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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yeah. It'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. It's alright 단 아무도 모르게 10분 뒤에 저 앞에서 널 기다리고 있을게. It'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. 우리 집으로 네 손을 꼭 잡고 올라가는 길에 나도 미치겠어. I know, you know, we know, baby, baby. It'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. It's alright 단 아무도 모르게 10분 뒤에 저 앞에서 널 기다리고 있을게. It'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. It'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.
와, 너무 짧게 느껴졌어요. 저 시간이 지금. 너무 잘 봤습니다. 매력도 너무 뛰어났고요. 목소리도 너무 좋으셨고 기본기도 너무 있으신 것 같고 발성도 너무 좋아서 모든 면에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들었습니다.
매일 새로운 ENA.